오늘 서른일곱 살밖에 되지 않은 트로트 가수 마이진 연예계의 관심에 초점이 되었다. 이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이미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일본 엔에이치케이 방송이 아시아의 유망 트로트 재능으로 불리는 마이진에 대한 독점 뉴스를 방송했다. 이 소식을 듣고 팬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마이진도 감격스럽게 울었다. 마이진은 자신이 이룬 업적과 인기는 팬들의 열광적인 성원에 힘입은 것이라고 말했다. 일본 엔에이치케이 등 주요 방송사의 인정은 마이진의 경력에서 큰 돌봄으로 그녀가 앞으로 연예계에 미칠 잠재력과 영향력을 보여준다. 이처럼 어린 나이에 많은 주목을 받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다. 끊임없이 쏟아지는 열정과 노력으로 마이진은 트로트계의 유망한 상징물이 되고 있어 관객과 음악계 전반에 강한 인상을 줄 것으로 확신한다. 그녀의 목소리와 퍼포먼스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마이진에 대한 소식이 일본 엔에이치케이 방송에 보도된 뒤 회오리 같은 인기가 언론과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산됐다. 맑은 목소리와 자신감 넘치는 연주 스타일로 전통 트로트를 부르는 마이진의 사진과 동영상은 전 세계 관객 수백만 명이 조회수와 찬사를 받았다. 마이진의 등장은 단순한 개인적 성공담이 아니라 열정과 노력의 힘을 증명하는 대목이다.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많은 아이들이 미래에 무엇을 원하는지 아직 잘 모르는 서른일곱 살의 나이에 마이진은 열정과 노력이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다. 이는 매우 놀라운 일이다. 마이진의 이야기는 또한 팬 커뮤니티, 특히 예술 분야에서 꿈을 꾸고 있는 젊은이들에게 많은 감정을 불러일으킨다. 그녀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능력을 믿도록 격려하고 열정을 끊임없이 추구하도록 격려하는 큰 영감의 원천이 되었다. 마이진은 엔에이치케이 방송의 성원과 대중의 관심이 높아 앞으로도 계속 발전하고 특색 있는 음악을 들려줄 수 있는 원동력이 됐다. 그녀의 이러한 성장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귀감이 될 것이다. 마이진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곳곳에서 팬들의 마음속에서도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 그녀의 인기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재능과 노력이 결실을 맺고 있다는 증거이다. 마이진의 눈부신 성장에 이어 연예계에서는 프로듀서들과 경영진으로부터 각별한 관심을 받았다. 여러 대형 무대에서 협연 제안과 초청 공연들이 쏟아져 나와 마이진의 재능과 잠재력을 깊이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줬다. 이는 그녀가 앞으로 더 큰 성공을 이루어낼 것이라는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